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셀리버리입니다. 셀리버리 수급 보시겠습니다. 셀리버리 수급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누적 수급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계속 지금 수급이 들어오는데도 밑으로 많이 밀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지금 상태에서 받치고 산다. 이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강하게 올리면서 살 생각이 없다는 뜻이죠. 그리고 지금 목표치 잡은 데에서는 지금 요 추세대 하단까지 얼추 왔어요. 그러니까 안전빵으로 매매하실 분들은 요 추세대 마지막 음봉 시가 넘어가는 거 있으면 양봉이 완성 캔들 뜨면 그때 저점 손절 라인 잡고 하시면 되고, 육만 구천 원대에서 살짝 rebounding이 나오긴 나왔는데 너무 적게 나왔죠. 그러니까 얘는 빠지게 된다면 여기 하단까지, 여기 차트 조금 더 줄여서 보시게 되면 오만 천삼백 원이나 요, 요 구간까지 한 번 더 빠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요 추세대가 얘가 이탈을 했기 때문에 여기 저점까지 한번 내려올 수 있다라고 가정하는 거잖아요. 오만 천삼백 원 요 구간에서는 한번 사도 될 것 같아요. undershooting 나와도 여기서는 한번 rebounding 나올 자리니까 뭐 만 이천 원 정도 빠져야 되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뭐 거의 한 십오 퍼센트 이상 빠지는 자리니까 이 자리는 한번 사볼 만한 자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시가를 넘어갈 때 이 양봉 뜨면, 완성 캔들 뜨면 요 저점 잡고, 근데 너무 장대 양봉이 뜨면 못 들어갑니다. 손절폭이 너무 커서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분봉상으로 보시기에는 여기 날짜 바꾸고요. 요까지 왔다가 그냥 바로 밀어버렸어요. 육만 칠천 원, 육만 육천 원대였는데 그냥 바로 밀어버렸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그냥 어차피 매도 신호 쿵쿵쿵 뜨고 있으니까 매수는 안 하셨을 것 같고, 조금 이제 크게 잡았어야 되는데 너무 작게 잡은 거죠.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여기서 이 N자형을 얼추 준 것 같은데요. 지금 상태에서 분봉상으로는 오, 조금 더 있네요. 육만 한 이백 원대 정도 보이네요. 그러면 얘 차트 이렇게 줄여서 보시면 얘는 없어진 거고, 응? 없어진 거고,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크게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 오만 천 원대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보는 관점에서는 최소한 여기는 안착해줘야 매수 관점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위로 너무 그런 목표치가 큰데, 그러면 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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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고 이쪽에서 두 마디 내려온다는 얘기인데, 이게 두 마디 N자형이거든요. 요 N자형. 그러면 오만 칠천 원대. 차트 조금만 더 줄여서 보겠습니다.
조금만 더 줄이면 이쪽 큰 N자형에서 내려오면 모르겠어요. 저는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건 육만 원에서 오만 칠천 원대인데 육만 원에서 오만 칠천 원 요 구간이거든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 요 구간. 근데 이 추세대 하단에서 잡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N자형 목표치보다는 요거는 이제 이쪽 마디만 갖고 요 마디만 갖고 계산을 하는 거니까 요 관점보다는 그냥 일봉상으로 크게 빠졌을 때 매수 관점을 보시던가 아니면 마지막 매도 신호 넘어가는 음, 음봉의 시가를 잡아먹는 양봉이 뜬다면 그때 매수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최소한 요 라인, 요 라인 보시게 되면 팔만 천오백 원 정도는 안착하는 라인에서 매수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너무 가파르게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정도 관점. 한 번 더 쿵하고 빠질 수 있으니까 아예 넘어가거나 아니면 하락 목표치 일봉상으로 크게 안 주면 안 들어가거나 둘 중에 하나 관점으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